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 아틀란티스인 토트의 에메랄드 서판, 그중에서도 어, 두 번째 서판입니다.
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그 강의록 발췌본하고 해설 요약을 바탕으로 해서요. 이 고대 아틀란티스의 지혜, 특히 아멘티의 회관이라는 아주 미스테리한 공간, 그리고 또 인류 진화에 얽힌 비밀들, 이런 것들을 한번 깊이 파헤쳐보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정보를 그냥 훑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좀 깊은 의미, 그리고 또 연결고리 같은 것들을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네, 이 자료들이 사실 시공간을 초월하는 개념이라든가 아니면 존재의 다차원성, 또 뭐 인류 기원에 대한 어, 상당히 파격적인 관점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마치 그 오래된 지혜의 창고 문을 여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죠.
네.
오늘 저희가 이 흥미로운 퍼즐 조각들을 좀 맞춰보면서 여러분의 어떤 지적 호기심을 자극할 만한 그런 핵심적인 통찰들, 이런 것들을 좀 건져 올리는데 집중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 퍼즐 조각이 바로 아멘티의 회관입니다. 이게 자료에 보면 지구 아주 깊은 곳, 심지어 가라앉은 아틀란티스 섬들 아래에 있다고 그렇게 묘사가 되는데요.
네.
이게 그냥 단순히 물리적인 장소를 의미하는 걸까요? 아니면 뭔가 좀 다른 차원의 이야기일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신데요. 그 자료에 따르면 아멘티 회관은 어, 물리적인 위치를 가지면서도 동시에 굉장히 다차원적인 공간이에요.
아, 다차원적이요?
네. 그러니까 살아있는 존재하고 이미 육신을 떠난 존재가 공존하는 곳이죠. 뭐 각자의 의식 상태나 차원에 따라서 머무는 방은 다르지만 결국에는 하나의 거대한 회관 안에 함께 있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하나의 회관 안에
네. 산자는 이제 삼 차원 육신에 연결된 상태로 있고 죽은 자는 사 차원의 상태로 존재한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삼 차원과 사 차원. 그러니까 산자와 죽은 자가 같은 공간에 같이 있다는 거네요. 와, 이게 상식적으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어떻게 이게 가능하다고 설명하나요?
그 열쇠가 바로 무한한 전체의 불빛, 영어로는 Light of the Infinite All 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있다고 합니다.
아, 그 빛이요.
네. 이 빛이 단순한 조명이 아니라 그 오차원적인 속성을 지닌 아주 근원적인 에너지, 투명한 빛으로 묘사가 돼요.
투명한 빛.
네. 모든 차원을 꿰뚫고 통합하는 그런 힘을 가졌기 때문에 서로 다른 차원에 속한 존재들이 이 회관 안에서 공존할 수 있다. 뭐 이런 설명인 거죠.
해설에서는 티벳사자에서에 나오는 맑은 빛 개념하고 연결짓기도 하고요.
오 차원의 투명한 빛이 시공간 제약을 넘어서 통합을 이룬다. 음, 이거 약간 프리즘 통과하기 전에 백색광이 모든 색을 다 품고 있는 것처럼요.
이 빛은 모든 차원의 가능성을 하나로 담고 있다. 뭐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네요.
아, 네, 정확히 그런 관점입니다. 그럼 우리가 일상에서 경험하는 빛, 그러니까 분리되고 특정 색깔을 띤 빛은 그 근원적인 빛의 일부 표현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낮은 차원의 빛은 분리하고 특정 기능을 수행하지만 이 근원적인 투명한 빛은 통합의 힘을 갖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어떤 점이죠?
이 강력한 통합의 빛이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닐 수도 있다고 경고를 해요.
아, 그래요.
네. 정화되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영적인 준비가 좀 덜 된 상태에서 이 빛하고 섣불리 통합하려고 하면 마치 뭐 온갖 고철이랑 쓰레기까지 다 함께 녹여버린 쇠물처럼 그 불순물이 뒤섞인 채로 고착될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와, 강력한 만큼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거군요. 약간 핵에너지 같은 느낌인데요. 엄청난 힘이지만 잘못 따르면 재앙이 될 수도 있는?
네, 비슷한 비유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이 아멘티 회관에 좀 안전하게 들어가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한 걸까요? 자료에서는 아스트랄체, 그러니까 혼의 상태가 중요하다고 강조하던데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게 단순히 육체적인 이동이 아니라 의식체, 그러니까 자료에서 말하는 아스트랄체 또는 뭐 혼체가 이동하는 게 핵심이에요.
아, 의식체.
네, 그 강의록에서는 현생 인류의 영혼이 마치 물속에 빠진 것처럼 육체와 물질 세계에 갇혀서 답답함과 고통을 겪고 있다고 비유를 하거든요.
물속에 빠진 것처럼.
네, 물고기가 아닌데 물속에서 막 아가미 호흡을 하려고 애쓰는 상태, 뭐 그렇게 표현해요. 이 상태에서 벗어나서 영혼의 본성을 자각하는 것, 그게 이제 아멘티 회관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다, 이런 거죠.
그 고통이 혹시 영성 분야에서 말하는 영혼의 어두운 밤? 이런 거랑 좀 관련이 있을까요? 진리를 깨달으면 그냥 물 밖으로 나오듯이 간단한 문제라는데 현실에 우리는 여전히 물속에서 어떻게 나가야 하죠 하면서 허우적대는 것 같다는 비유가 참 인상 깊었어요.
어, 그렇죠. 그 답답함과 방향상실감, 그게 바로 영혼의 어두운 밤의 본질일 수 있다는 해석이 가능하죠. 마스터들은 그 해답이 사실은 매우 명료하다고 말하지만 현재 우리의 관점에서는 그 출구를 찾기 어렵다는 겁니다.
네.
와요? 예를 들면 어떤 식으로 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아멘티 회관이라는 간판이 달린 건물을 상상해 보는 거예요.
아, 간판이요? <laughs>
네, 처음엔 좀 촌스럽거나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관념적인 저항을 넘어서 자신만의 이미지로 이걸 구체화하고 반복적으로 그 공간을 마음속으로 방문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음.
토츠 자신도 그냥 들어간 게 아니라 신전의 안내자를 통해서 들어갔고 또 허가가 필요했다고 하니까요.
이런 꾸준한 심상화와 염원이 일종의 입장권을 만드는 과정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해석입니다.
아, 입장권.
네. 물론 자료에서는 특정 주문의 필요성도 언급하는데 구체적인 내용은 밝히지 않아요.
반복된 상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개념하고도 좀 연결되는 것 같네요. 꾸준히 문을 두드리면 언젠가는 열릴 수도 있다. 이런 희망을 주는 대목이네요. 그런데 아까 잠깐 언급된 그 투명한 빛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모든 차원에 존재하는데 인지하기 어렵다. 이 점이 되게 흥미로웠거든요.
네, 맞아요. 이 투명한 빛은 아멘티 회관을 가능하게 하는 근원이면서 동시에 영적 변성의 열쇠로 묘사가 됩니다.
네.
우리 바로 앞에 마치 공기처럼 늘 존재하지만 너무나 투명해서 보거나 잡을 수가 없다고 해요. 심지어 의식적으로 체험하려고 해도 그 강렬함 때문에 존재 자체가 그 안에 머무르기 어렵고 손가락만 살짝 넣어도 뭐 타는 듯한 느낌을 준다고 그렇게 묘사가 되죠.
와, 눈앞에 공기를 잡으려는 것처럼요. 정말 강력한 에너지인가 보네요. 근데 이 빛을 활용하면 즉각적인 변성, 예를 들어서 깨달음을 얻는 가속의 빛이 될 수도 있다는 설명도 있었죠.
네, 맞습니다. 티베트사자에서도 비슷한 개념을 이야기하면서 이 빛과의 합일이 곧 깨달음의 길이라고 설명한다고 해설은 덧붙이고요.
음,
꾸준히 이 빛에 자신을 노출시키는 훈련을 통해서 육체의 세포까지 투명하게 변형될 수 있다는 주장도 나와요.
세포까지요?
네, 심지어 그 진척도를 그림자의 농도로 알 수 있다고 해요. 영적 진화가 깊어질수록 그림자가 옅어진다는 거죠.
그림자가 옅어진다. 어, 이게 물질적인 속박에서 벗어나는 걸 약간 시각적으로 표현한 걸까요? 정말 흥미로운 관점인데요.
그렇죠.
이 빛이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다면 결국 이걸 발견하고 활용하려는 우리 의지와 노력이 관건이겠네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이 고대의 지혜가 현대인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우리 안에 이미 엄청난 잠재력이 내재되어 있고 그것을 깨우는 것은 결국 각자의 선택과 노력에 달렸다. 뭐 이런 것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요. 빛의 아들들과 사람의 아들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죠. 서판에는 빛의 아들들이 어둠에 묶인 사람의 아들들을 해방시키려고 지상에 내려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네.
이들은 각각 누구를 의미하는 걸까요?
해설 자료에서는 빛의 아들들을 아주 오래전, 약 삼억 오천만 년 전 어떤 인물의 기록을 인용하면서 그때 지구에 도착한 고차원적인 존재들, 예를 들어 엘란테와 같은 이들로 설명을 해요.
삼억 오천만 년 전이요? 와.
네, 굉장히 오래전이죠. 이들은 물질을 자유자재로 참조하고 변형할 수 있는 거의 뭐 신적인 능력을 지녔다고 묘사되고요.
네.
그리고 이들의 선간 이동 방식에 대해서도 좀 재밌는 언급이 있는데 직선으로 우주를 가로지르는 게 아니라 마치 에스에프 영화처럼 포털이나 웜홀 같은 걸 이용해서 공간을 점프하는 방식으로 이동했다, 뭐 이렇게 나와요.
스타트렉 같은 느낌이네요. 그럼 그 당시에 지구에 살고 있던 사람의 아들들은 어떤 존재들이었나요?
그들은 당시 지구의 진화 단계상 상대적으로 좀 낮은 수준에 있던 존재들, 예를 들어 유인원하고 좀 유사한 초기 인류, 뭐 크로마뇽인이나 네안데르탈인 같은 존재들로 묘사됩니다.
아,
이들이 어떤 우주적인 어두움의 힘이나 낮은 진동수 같은 것에 묶여서 더 이상 진화하지 못하고 정체된 상태였다, 이렇게 설명해요.
그래서 빛의 아들들이 직접 인간하고 비슷한 모습으로 나타나서 이 사람의 아들들 사이에서 살면서 문명이나 지혜, 예를 들어 불을 다루는 법 같은 거요. 이런 걸 가르치고 영적으로 이끌었다는 거군요. 약간 신화 속 프로메테우스처럼요.
네, 맞습니다. 그런 역할을 수행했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가르침을 받아들여서 영적으로 진화한 존재들이 현생 인류의 직접적인 조상이 되었고, 그렇지 못한 존재들은 현재의 유인원과 같은 다른 종으로 분기되었다, 이런 해석을 내놓습니다.
아, 그래서 인간과 침팬지 유전자 유사성이 높은 이유를 또 이런 관점에서 설명하기도 하는군요.
네네. 그리고 이런 개입과 인도가 한 번이 아니라 엘란티 시대 이후에 레무리아, 아틀란티스 시대를 거치면서 여러 차례 반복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렇다면 현재의 우리 인류는 아틀란티스인의 후손이면서 동시에 우리 안에도 그 빛의 아들과 사람의 아들의 유산이 함께 흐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우리 자신이 외계 존재의 후손이라는 관점으로도 이어지고요.
네, 자료는 바로 그런 관점을 제시합니다. 지구라는 행성 입장에서 보면 어쩌면 우리 인류 자체가 외부에서 온 존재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맥락에서 이제 토트 자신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맞아요. 토트 역시 아틀란티스 시대의 빛의 아들 중 한 명으로 그 아멘티 회관에서 주님들을 만났다고 하죠. 서판에는 일곱 분의 주님하고 그들을 총괄하는 아홉째 주님, Lord of Nine이 빛나는 꽃 위에 앉아서 인류의 운명을 관장하는 모습으로 묘사되는데요. 그 만남에서 어떤 일이 있었던 거죠?
그곳에서 토트는 완전한 자유, 그러니까 윤회의 사슬에서 벗어나서 해탈할 수 있는 경지에 도달했다는 것을 인정받습니다.
아, 해탈이요.
네. 그런데 주님들은 그에게 길을 정해주지 않고 스스로 자신의 길을 선택하라고 제안해요.
오.
이전까지는 정해진 운명의 길을 따라왔다면 이제는 완전한 자유의지를 행사할 기회를 얻게 된 거죠.
스스로 길을 선택하라. 와, 정말 굉장한 순간이었겠는데요. 토트는 어떤 선택을 했나요?
여기서 토트가 인류에 대한 아주 깊은 연민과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그는 모든 사람의 아들들이 빛으로 함께 상승할 때까지 나는 그들을 인도하는 교사로서 지상에 남겠다, 이런 길을 선택해요.
와.
완전한 자유를 눈앞에 두고 다시 인류를 돕기 위해서 돌아오는 길을 택한 거죠.
모든 인류가 구원받을 때까지 스스로 헌신하겠다. 정말 엄청난 서원인데요. 그 선택이 바로 토트의 천명, 그러니까 하늘로부터 받은 사명이 되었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선택을 후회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농담 섞인 코멘트가 있긴 합니다만.
<laughs> 네.
그만큼 어렵고 지난한 길을 스스로 택했다는 의미일 겁니다.
마지막으로요, 아멘티 회관의 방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각 방에는 그 사람 영혼의 모든 기록이 담겨 있다고 하는데요. 이건 또 어떤 의미일까요?
아, 이것은 단순히 이번 생의 기억뿐만이 아니라요. 그 영혼이 겪어온 모든 전생, 그리고 앞으로 겪게 될 미래생의 가능성까지, 그러니까 영혼의 여정 전체, 업의 총체가 기록된 아카식 레코드와 유사한 개념으로 설명됩니다.
아카식 레코드?
네, 지구 중심에 있는 어떤 신성한 영역이자 모든 원인이 기록된 원인계 혹은 통합된 에테르계로 묘사되죠.
한 영혼의 모든 것이 담긴 도서관 같은 곳이군요. 토트가 묘사한 아멘티 회관 입구는 절벽 사이 동굴 같고 내부는 뭐 베트남 다낭의 오행산 동굴처럼 갑자기 거대하고 높은 공간이 펼쳐진다고 하지만 그 본질은 이런 무한한 정보의 장이라는 설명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물리적인 형상 너머의 본질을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토트가 자신의 체험을 인간의 언어와 이미지로 최대한 전달하려고 애썼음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묘사 자체가 아니라 그 너머의 다차원적인 실재와 영혼의 기록이라는 개념이겠죠.
네, 에메랄드 서프랄 저반쿠엘제 이를 통해서 정말 시공을 초월한 아멘티의 회관, 또 존재를 통합하는 투명한 빛, 인류 진화의 비밀을 간직한 빛의 아들들과 사람의 아들들, 그리고 위대한 선택을 한 토트의 사명까지. 와, 정말 깊이 파고들었네요. 고대의 지혜가 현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자료들은 우리가 어디서 왔고 또 무엇이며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안에 어떤 무한한 가능성이 잠들어 있는지 그런 근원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들어요.
네. 특히 아멘티의 각 방에 한 영혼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의 기록이 담겨 있다는 그 개념은 우리의 삶과 선택 하나하나가 얼마나 깊은 의미와 연결성을 가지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던지고 싶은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영혼의 모든 것이 기록된 그 아멘티의 방에 들어갈 수 있다면 그 방대한 정보 속에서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가장 먼저 확인하고 싶은 단 하나의 기록은 무엇인가요?
흠, 당신의 과거 혹은 미래 아니면 숨겨진 잠재력에 대한 어떤 정보를 가장 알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일지 잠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오늘 저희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지식과 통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